도로 채팅과 음성 그리고 영상 기능을 꺼두었습니다. 또한 화면의 아래쪽에 보시면 통역 기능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화면의 하단에 언어 통역 아이콘을 누르고 필요한 언어를 선택하시면 통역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질의응답을 위해서 피존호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추가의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피존호에 접속하시면, Q&A 동안 연스들에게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는 질문이 이미 올라와 있다면 투표를 하실 수 있는데요. pjonhol.at에 접속한 다음에 nhbichcap를 입력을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 화면에 보이는 QR코드를 스캔하시면 됩니다. 발표 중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이 기능을 이용해서 질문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공감가는 질문이 있으면 그 질문에 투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많은 투표를 받은 질문들은 아마 연사분들의 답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간단하게 프로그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저희 라디 싱가포르 님의 개막 공연 영상 이 있을 예정이고 다음으로는 이츠캡 코리아의 금기용 사무총장님과 싱가폴 국립 문화유산 위원회 창민 님 위원장님의 기회 말씀을 듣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유네스코 자카르타 사무소의 문화 전문관이신 모에 치바 님의 기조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네 분의 발표자를 모시고 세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먼저. 나디 싱가포르님의 개막 공연 영상 보시겠습니다. Hi, my n a m e is Swami. I'm from 나디, 나디, i 디 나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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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드럼을 이용한 다양한 공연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신나는 리듬과 또 나디, 싱가포르의 확장을 통한 새로운 음악들이 태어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양한 리듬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전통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저희의 연주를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It's It's great great pleasure pleasure. 이제는 general of 한국인의 유네스코 아테부영유산센터의 아테 아테 아테. 금기사무총장을 모시고 개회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지금 팬데믹에 영향해서 아직 자유롭지 않은 상황입니다만 그래도 지금 저희가 이렇게라도 만나고 있습니다. 기술의 힘을 빌려서 이렇게 같이 만나고 그리고 또 지금 다양한 변이 바이러스가 있고, 그리고 또 우리 사이에는 많은 거리가 있긴 있지만, 제가 강력한 의지를 발휘를 한다면 언젠가는 꼭 극복을 할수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좋은 결실을 낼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좋은 의도 그리고 의지를 가지면 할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유네스코 아테브형 유산 센터의 상무총장직을 맡고 있는 금기영입니다. 대단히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 환영해드리는 바입니다. 2021년 동남아시아 무역유산 보호를 위한 소지역 협력회의에 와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작에 앞서 우선 제가 감사의 인사를 먼저 드려야 될것 같은데요. 창회인니 위원장님, 싱가포르 국가유산위원장에게 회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협력회의를 공동 주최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또 저희 아트센터 모든 직원분들 관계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아트센터와 NHB가 함께 협력해서 동남아 지역에서 무형문화유산 보호를 위해서 더욱더 노력을 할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ICH 보호를 위해서 우리가 네트워크를 아트센터 차원에서 협력을 하고 또 네트워크를 구축을 해왔는데요. 2012년부터 계속해서 정기적으로 협력회를 주최하기도 했었습니다. 또한 아트센터는 다양한 무형문화유산 이해관계자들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또 다양한 행사를 개최하기도 했었습니다. 오늘 협력회를 통해서 우리는 ICH 전문가들 또 이해관계자들 특히 동남아 지역에 있는 게 분들과 네트워킹을 하고 또무형문화유산 관련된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올해 주제는 무형문화유산의 보호와 청년의 역할입니다. 유네스코는 지금과 청년들과 적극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그들을 지원을 했습니다. 무형문화유산의 생태계 속에서 청년들의 의지를 더욱더 이끌어 올려서 2003년 협약 예행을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아트센터도 무형문화유산의 보호와 전승에 있어서 청년들의 핵심적인 역할을 강조해 왔습니다 이번 협력회의를 통해서 저희는 각국에서의 청년의 참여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 상황이 어떤지, 그 현황에 대해서 공유를 하겠고, 무형문화유산 보호에 있어서 청년들의 참여를 어떻게 더더 독려할 수 있는지, 그 전략을 우영문화유산 전문가분들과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동남아 지역에 대해서 더욱더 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는 유의미한 결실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전문성과 강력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가 함께 같이 가면 더 멀리 갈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또 오늘 내일 있을 협력회의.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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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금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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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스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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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이니타 시하 교수님, 그리고 참석해주신 내외 기빈 여러분, 여러분들을 2021 동남아시아 무형유산 협력회의에 초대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행사는 H-CAP과 싱가포르 국가유산위원회가 공동으로 주최하며 주제는 모형문화유산의 보호와 청년의 역할입니다. 좀 전에 젊은 뮤지션들로 구성되어 있는 나디 싱가포르의 공연을 즐겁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디는 그 나디는 어떤 뛰는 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젊은이들의 희망과 젊은이들의 열정을 잘 표현한다고 생각하며, 또한 앞으로도 계속 무형문화유산이 세대에 걸쳐서 잘 전승이 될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잘 보여줍니다. 청년의 역할은 정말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ICH조위에서는 청년들이 그 역할을 해주어야 합니다. 청년이 바로 ICH의 미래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세대에 걸쳐서 ICH의 여러 가지 지식과 또 스킬이 전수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청년들이 함께해야 합니다. 그뿐만 아, 아니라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열정과 에너지 그리고 이들의 재능을 활용해야 ICH를 잘 보호하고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2년에 이, 이한 번씩 진행이 는 동남아시아 무형 유산 협력 회의의 일환입니다. 또한 이츠캣과 처음으로 함께 진행하는 세미나가 되겠는데요. 2021년에 저희의 MOU를 바탕으로 진행이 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츠캣과 더 많이 협력 이루어지기를 이 바랍니다. 코로나19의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에는 줌을 이용해서 가상으로 화상으로 이 세미나가 진행되고 이 있습니다만 앞으로는 모든 우리의 관계자 여러분들께서 싱가포르에서 직접 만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팬데믹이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다시 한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도전 과제에 적응하기 위해서 ICH 관련된 적응이 필요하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ICH는 우리의 정체성과 우리의 소속감을 도와줍니다. 우리의 전통 유산이 되기도 하는데, 여러 축제라던가, 공연이라던가, 음식이라던가, 다양한, 이런 ICH가 존재합니다. 이런 ICH를 통해서 우리는 어려운 시기를 이어낼까, 이어 나가고, 또 이겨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세미나야말로 우리 모두가 함께 의견들을 공유하고 이 지역에 있는 전문가들과 또 ICH 관계자들이 서로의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서로의 베스트 프랙티스를 배우며 앞으로 ICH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 공동의 이해 관계를 바탕으로 협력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함께 해 주신 모든 발표자분들과 참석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원장님, 말씀 감사합니다.